밤이 깊어질수록 공기는 이상할 정도로 고요해지고 차가운 바람 소리만이 귓가를 스칩니다. 여러분은 어둠 속에 무엇이 숨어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 어쩌면 그것은 누군가의 영혼일 수도, 혹은 잃어버린 무언가를 찾고 있는 떠도는 영혼일 수도 있습니다. 한밤중의 울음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한국의 소름 끼치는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인간의 어두운 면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들은 여러분을 오싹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인간 본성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할 것입니다. 신비로운 소리와 길을 잃은 영혼의 애절한 울음, 그리고 발견되기를 기다리는 어두운 비밀들을 체험할 준비가 되셨나? 이 세계에 들어갈 용기가 있으신가? 저희와 함께 미지의 공포를 탐험해 봅시다. 계절마다 자라나는 나무는 다 알고 있어. 내가 또 얼마나 나무를 잘 캔다고. 하지만 이제 산에서 나무를 캘 생각을 하지도 않아. 그날 그 일이 있고 나서 말이야. 그대로 나무를 캐러 산에 가려 했어. 그날 산은 비에 젖어 축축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산 안에 딱히 아무도 없었어. 원래는 등산객도 종종 다니는 길이었거든. 나도 너무 대책 없이 산에 갔나 후회하는 중이었어. 설상가상으로 안개가 깔려 잘 보이지가 않았거든. 맞아. 그날은 안개 때문에 뭐가 보이는 게 없었어. 산엔 고요하게 내 발소리만 사박사박 들렸는데 그때 저 멀리서 사스락 하는 소리가 나는 거야. 나는 산신승인가 싶어 긴장했지. 혹시 모르잖아. 멧돼지라도 나타날지. 하지만 가스락 소리 뒤엔 웬 개구리 우는 소리가 들렸어. 아, 멧돼지가 아니라 개구리구나. 개가 왜 축축해서 개구리가 산까지 왔나 생각했어. 그 산 근처에 하천도 있었고 늘 개구리가 울었거든. 저 멀리서 개굴 개굴 소리가 희미하게 들리니까 마음이 놓이더라. 그리고는 웬 바람이 들었는지 그 개구리가 있는 쪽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됐어. 지금 생각해보면 뭔가에 홀렸던 것도 같아. 나물이고 뭐고 손에 들고 있던 낫이 떨어지는 것도 모르고 개구리 소리를 따라갔었거든. 멍하게 개구리가 우는 소리를 따라 걸어가는데 어쩐지 가도 가도 개구리 소리는 멀게만 느껴졌어. 한참 걸어가던 나는 문득 물컹하게 발을 밟혀 바닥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발에 밟힌 건 개구리 시체였어. 그리고 눈앞엔 배를 까뒤집고 죽은 수많은 개구리 시체들이 즐비했지.
나는 놀라 소리를 지르며 발을 흔들었어. 신발을 붙은 개구리 시체는 도력하게 떨어져 나갔지. 개구리 시체들은 정말 지게할 정도로 많았어. 얼핏 세어봐도 20마리는 넘어가는 것 같았어. 깔린 안개 너머로 개구리 시체 같은 것이 더 늘어져 있었는데 정말 신기하게 알 수 없는 것들도 보였어. 뭔 까만 게 서성거리다가 없어졌는데 저 멀리서 바스락바스락 하는 소리가 계속 나는 거야. 나는 그제야 소름이 끼쳐 거기서 물러났어. 이상한 주문에서 깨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야. 그리고 나는 결국 나무를 캐지도 못한 채 산을 내려갔어. 내려가는 내내 길가에선 개구리 우는 소리가 들렸지. 그렇게 동네에 돌아오니 길거리 슈퍼에서 사람들이 수군대고 있더라. 얼굴을 보니 정씨와 이씨였는데 친하게 지내는 이웃들이었어. 나는 반가운 마음에 말을 걸었지. 뭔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어? 정씨와 이씨도 나를 반갑게 맞아주곤 하고 있던 이야기를 내게 들려줬어. 마침 잘 왔네. 이거 한번 들어봐. 글쎄 며칠 전에 정씨가 저녁에 술 한잔 걸치러 집에서 나와 걷고 있었대. 그런데 저 멀리서 뭔 비틀비틀대는 사람이 있는 거야. 당연히 술을 좀 마셨구만 생각했었지. 그런데 가만 보니 뭔가 사람이 좀 이상했다고 하네. 눈을 찌푸리면서 자세히 보니 요 근처에 사는 김씨 같다는 거야. 그래서 김씨 왜 그렇게 술을 많이 마셨어? 하고 정답게 부르며 다가가려는데 길바닥에 본 핏자국이 툭툭 떨어져 있더래. 아니 뭐 지나가던 고양이가 다쳐서 떨어진 피일 수도 있겠다만 바로 앞에 김씨가 지나가는데 피가 그렇게 툭툭 떨어져 있으니 이상하잖아. 그래서 정씨가 괜히 직직해서 가만히 뒷모습을 바라봤대. 근데 아무리 봐도 사람이 영이 술에 취한 것보다는 어디 하나 작살난 사람 마냥 똑바로 걷지도 못하더라는 거야. 이 씨의 말을 가만히 듣고 있던 정씨가 이야기를 받았어. 맞아. 내가 병용기하고 딱 들어봤는데 오, 이런 소리를 내더라니까. 정씨는 영화에 나오는 좀비처럼 고개를 막 꺾어대며 기괴한 흉내를 내었어. 나는 그걸 보니 괜히 아까 봤던 개구리 시체가 생각나 몸서리쳤지. 내 간에서 떨어져 나가던 그 개구리 시체도 팔다리가 꺾여 덜 부러졌거든.
그건 이상한 짓거리 좀 하지 마. 그래서 김씨가 어찌됐다는 거야? 그니까 사람이 해가 다 져가는데 그러고 있는 걸 보니까 소름 끼치잖아. 아이, 오늘은 이거 술 마실 기분이 아니다. 늘 김씨한테 왜 그러냐 털어봐야겠다 싶더라고. 그래서 그냥 술도 안 마시고 뒤돌아서 갔어. 근데 좀 뭐라 해야 하나. 김씨가 무서워하는 소리 있잖아. 그게 그 소리가 계속 귀에 들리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가다 가다 싹 한번 뒤돌아봤더니 김씨는 이미 안 보이더. 아마 집으로 들어갔겠지. 난 바닥도 안 보고 걸어봤잖아. 혹시 바닥에 피가 뚝뚝 떨어져 있을까봐. 평소 같았으면 그냥 우스갯소리로 넘길 이야기지만 산에서 개구리 시체를 본 후 괜히 기분이 꺼림칙하더라. 아니 근데 들어봐. 바로 그럴 김씨를 갔었거든. 이 씨가 다시 진지하게 이야기를 시작했어. 일 마치고 더락 차 타고 가는 길, 우리 요 경일 들어오는 길 들어오면서 속도 확 낮췄지. 여기 사람도 걸으니까 잘못하면 사람 칠 수도 있잖아. 근데 역시나 어떤 사람이 길목에서 걷고 있더라고. 아무튼 근데 말이야. 그 사람이 뛰는 것도 아니고 걷는 것도 아니고 영 어기적거리는 거야. 그래서 나도 처음엔 저게 누군데 뭔 소를 저렇게 쳐먹어 말했어. 근데 정씨 이 사람 이야기 듣고 보니까 그게 김씨 같은 뭐야. 아니, 김씨가 맞았어 그건. 이야기를 듣던 나는 그제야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어. 이 사람들은 왜 계속 김씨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냥 이상하게 걷든 뭐 어디 피가 났든 김씨한테 직접 가서 다뤄보면 그만 아니야? 아니 그래서 김씨가 뭐 어쨌다는 거야? 김씨가 술에 취해서 좀 이상하게 걸은 게 이렇게 진실하게 할 이야기야? 그러자 정씨가 바로 말을 이었어. 그럼 중요하지. 김씨가 없어졌은 게. 뭐요? 정씨 말을 들어보니 김씨는 감쪽같이 사라졌대. 김씨 아내한테도 물어봤는데 김씨가 그날 집에 들어왔을 때 사람 꼴이 말이 아니었다는 거야. 심지어는 변을 지렸는지 신발에 변이 묻어 있었대. 근데 무슨 일이냐고 물어볼 새도 없이 사람이 막 쓰러지려 하니까 아내가 놀라서 119에 신고를 하려고 했다나 봐. 그런데 그때 김씨가 눈을 부릅뜨고 아내의 손을 잡아채더니 병원은 절대 안 된다고 절대 전화하지 말라고 했다는 거야.
아내를 김씨가 너무 무섭게 몰아쳐서 일단 알겠다고 하고 넘어갔는데 하지만 결국 다음날에 제부한테 맡겨서 김씨를 병원에 데리고 갔대. 그런데 김씨는 병원에 도착하자 갑자기 말짱해졌다며 제부한테 돈만 빌리고 쏙 사라졌다는 거야. 그리고 그 뒤로 돌아오지 않았대. 그래서 뭐 경찰에 신고도 했는데 아직도 못 찾았대. 우리도 오늘 그걸 알아가지고 아, 그때 그거 김씨였었구나 한 거지. 그럼 다슨 고문이라도 당한 거? 그렇게 정신도 못 차릴 정도면. 그니까 나도 그날 김씨가 무슨 걸어다니는 시체 같았다고 했잖아. 사람이 뭐 귀신한테 쫓기기라도 하는 것처럼 이상하게 겁에 질려 있었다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 나는 그 뒤로 한동안 그 산에 가지 않았어. 그렇게 김씨는 서서히 잊히고 있었지. 그 와중에 김씨 아내는 속이 타고 있었어. 나는 아주 가끔 길을 가다 수척해진 김씨의 아내를 마주치곤 했는데 그때마다 안타까웠지만 그날의 정씨와 이씨가 했던 이야기, 그리고 내가 산에서 봤던 기괴한 풍경들까지 떠올라 버려서 괜히 섬찟하곤 했어. 그리고 그날도 아마 드물게 김씨의 아내를 마주쳤던 날이었어. 수척해진 그녀를 보니 괜히 마음이 쓰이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지내냐, 좀 괜찮냐 안부를 물었지. 근데 그냥 간단하게 물었을 뿐인데 쌓인 게 많았는지 이야기를 막 쏟아내더라고. 김씨의 아내가 한 말은 대부분 소회였어. 그날 김씨가 들어왔을 때 바로 병원에 데려갔어야 했는데 제부한테 김씨를 맡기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런 말들이었지. 들어보니까 김씨네랑 제부랑 돈 문제가 좀 있었대. 제부가 김씨네를 좀 도와줬었는데 제부 그 사람이 노름을 좀 해서 돈이 금방 떨어졌다 생겼다 하나봐. 최근에도 만날 때마다 돈이 없니 뭐니 하면서 눈치를 주더래. 근데 그 일이 있고 다음날 아침에 뜬금없이 와선 웬일로 자기가 도와주겠다 하니까 김씨의 아내는 그 당시에 고맙게 생각했었대. 근데 김씨가 병원에 갔던 제부가 진짜 덜렁 돌아왔던 거야. 김씨가 그냥 가버렸다는 말과 함께. 김씨의 아내는 그 뒤로 제부를 의심하고 있는 모양이야. 경찰에도 말했는데 증거도 없이 사람 말는 그것도 죄라고 오히려 타박을 했다와. 그래서 김씨가 없어지고 나서 얼마 뒤에 직접 추범하여 찾아갔었대. 그리고 그날 어딜 다녀왔냐 그러니까 널 계속 돌렸다는 거야. 묻는 말에 한마디도 대답을 안 하더니 너무 생뚱맞게 딴소리를 하더래.
요즘도 개구리가 오네 하고. 근데 나는 그 말을 듣고 영 칙칙했어. 요즘도 개구리가 오네. 그 말은 김씨의 아내와 헤어지고도 계속 생각났지. 그리고 그날 밤에 누우려는데 마침 귓가에 개구리 소리가 개굴개굴 하는 거야. 나는 그땐 그 소리를 듣고 그러려니 개구리가 오는구만 했는데 오랜만에 문득 그날 갔던 산이 아른거리더라. 그날은 괜히 산이 을씨년스러웠단 말이지. 그러고 보니 내가 산에 안 간 지도 꽤 되었고 그날 기분이 나빴다고 등산을 영원히 안 가는 것도 좀 그렇잖아. 그래서 나는 다음날 아침 산에 다시 갔지. 정말 오랜만에 등산이었어. 그런데 이날도 산이 어딘가 을씨년스럽더라고. 안개도 쭉 깔리고 사람도 없고 분명 오늘은 나의 화창해서 산에 오른 거였는데 말이야. 그래서 다시 내려갈까 생각이 들 때쯤 자스락 저 멀리에서 소리가 들렸어. 나는 그 소리에 또 괜히 그쪽을 봤는데 개굴 개굴 또 개구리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난 그 소리가 소름 끼치고 영 불쾌했는데도 어쩐지 모를 호기심에 개구리 소리가 나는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어. 이번에도 저번과 같이 개구리 시체가 널려 있을까? 누군가 개구리를 그렇게 죽이고 다니는 건가? 별별 생각을 다 하다가도 어느 순간 멍하게 개구리 소리만 쫓게 되더라. 그리고 갈수록 개구리 소리가 짙게 들려서 이 개구리 녀석을 드디어 보겠구나 하고 뭐에 홀리기라도 한 듯이 발걸음이 빨라지고 드디어 그 개구리 소리에 아주 가깝게 가왔다 생각한 순간 개구리는커녕 고요한 산에 너 혼자 덩그러니 있더라. 내가 또 홀리기라도 했나 싶어 주변을 둘러봤는데 보여 기억에 꽤 커다란 나무 너머에 웬 이상한 구덩이가 있는 거야. 누가 봐도 뭘 파묻고 대충 흙을 덮어둔 어설픈 구덩이가. 그때까지도 난 뭐에 홀렸던 게 분명해. 겁이 많은 내가 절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는데 내가 그 구덩이로 다가가서 흙을 파헤쳤거든. 그랬더니 웬 산짐승 뼈 같은 것들이 나오더라. 근데 그냥 산짐승 뼈라기엔 너무 산산이 흩어져 있었지.
나는 그 기괴한 풍경에 한참이나 그 뼈들을 들여다봤는데 그러다 무언가를 깨달았어. 이거 다 같은 동물의 뼈가 아니었어. 그리고 그때 척추 같은 길쭉한 뼈가 하나 눈에 들어왔는데 피부가 덜렁 붙어있긴 했지만 벌레가 기어갈 정도로 심하게 부패한 상태였어. 그리고 난 소름 끼치는 깨달음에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어. 이건 산짐승의 뼈가 아니야. 아무리 봐도 사람의 척추였어. 언젠가부터 개구리 소리는 들리지 않았고 나는 비명을 지르며 그 자리를 벗어났지. 나는 산에서 내려와 덜덜 떨리는 손으로 경찰에 신고했어. 그리고 한바탕 난리가 났지. 경찰은 처음엔 내가 발견한 뼈는 사람의 시체가 맞지만 너무 부패한 나머지 누구인지 밝혀내기 힘들 수도 있다고 했어. 하지만 다행히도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뼈의 주인이 김씨인 게 밝혀졌지. 나는 김씨의 장례식에 가서 멍하니 김씨의 사진을 들여다봤어. 정씨 씨와 함께 술 한잔을 걸쳤지. 그날 우리가 봤던 게 맞았구만. 정씨와 이씨는 김씨의 시체가 발견된 이후 목격자 진술을 했대. 그날 시체처럼 걸어가던 김씨의 충격적인 모습이 워낙 강렬해서 오랜 시간이 지나도 기억하고 있었지. 그리고 경찰에 따르면 오늘 밤 여러분과 함께한 이 소름 끼치는 이야기들이 마음속 깊이 새겨졌길 바랍니다. 어둠 속에서 들리는 음성과 함께 여러분의 상상력이 더욱 풍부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셨다면 별표 별표 한밤중의 울음소리 별표 별표를 좋아요, 엄지손가락을 위로 누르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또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저희에게는 큰 도움이 되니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또 만나요. 무서운 꿈 꾸지 마세요.